자, 경기 시작했는데 아, 늦게 틀어줬구나. 위쪽에 루카스 선수, 아래쪽에 아슬란 선수입니다. 자, 일단 광부를 써놓고 통나무 천천히 굴려주면서, 와, 통나무에 바바리안까지 잘 맞춰주면서 타이밍 너무 좋게 잘 써줬죠. 왼쪽에 데미지가 들어간 걸로 봐서는 아, 뭐 추측하기가 너무 어렵긴 하다. 초반 부분을 추측하기에는 어쨌든 박격포를 썼으니까 박격 데미지가 한 대 들어간 게 아닐까 정도로. 그리고 광부는 방금 수비에 쓴 게 끝이니까 네, 그렇네요. 이게 박격 데미지가 들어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대도틀렘, 그리고 광박, 광박인데 기사에다가 데카, 진화박쥐 소스인데 안쪽에서 뭐 스펠 유도 쪽으로 덱을 좀 짜왔다기에는 그런 느낌보다는 그냥 무난하게 밸런스 있게 짜온 광박의 느낌이 크고, 그래서 대포사수가 아니라 다른 소스, 그 타워 유닛은 푸세 타워를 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러면 천천히 통나무 굴려주고 버티고, 아, 수비 너무 잘 됐죠. 통나무로 타이밍 맞게 천천히 굴려주면서 안쪽에서 딜 해주고, 이번 턴 진짜 중요해요. 일단 해골로 한 턴 버텨주고, 이렇게 되면 대장도둑이 붙어주는데 가드로 한 턴 버티고요. 아, 근데 그 대포카트 쪽을 살리진 못했지만 또 이 정도면 잘 버텨줬고, 다시 한번 데미지 들어가고 여기까지. 이러면 이번 턴 좀 세게 들어올 법도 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감정까지 썼기 때문에 턴은 한번 잘립니다. 오늘 유난히 발음이 좀 꼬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속상하네요. 로고에 두 대까지 허용을 해주고 뒤에서부터 다시 한번 천천히 빌드업. 반대쪽으로 배틀램. 자, 이거 힘싸움 진짜 세게 해줍니다. 대쉬에다가 데카 이용해주면서, 근데 데카가 버텨주는 동안 오히려 체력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대장도둑으로 할 수 있는 게 충분히 역할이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중요한 건 가드가 있기 때문에 진화감정 쓰더라도 수비 안쪽에 살만한 턴이죠. 그렇지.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통나무 타이밍이 딱 맞죠. 야, 아슬란 선수 너무 수비 라인을 잘 봐주고 있고, 그러면서 꾸준히 광부로는 잘 갉아먹어주고 있는 그림.
마지막 카드 하나가 끝까지 공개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파이어볼이네요. 파볼 나오면서 왼쪽에 누적딜 들어가주고 데카 깔끔하게 풀세타워랑 같이 정리. 가드. 이렇게 되면 이것도 안쪽에서 수비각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버텨주죠. 그렇지. 대시 연속으로 박아주면서 박히고 데미지가 들어오긴 했지만 왼쪽 타워가 체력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유의미한 딜이라고 보긴 어려웠고요. 이러면 한 번 더 버텨주면서 통나무로 정리까지. 아, 타이밍 진짜 좋네요. 살짝 한 템포 꼬아주면서 이득 많이 봐줬고, 중요한 건 진화 함정까지 나오는데 이번 턴? 아, 바뀌었어요. 이거 진짜 아픈데 잠깐만요. 일단 침착하게 한 턴 봐주고 남은 시간 30초 안쪽. 이거 데카 빠르게 터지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되면 건물이 되면서 박격은 어차피, 아, 잠깐만, 이거, 아, 통나무까지 버텨주고. 자, 일단 박격이 오른쪽 보고요. 아, 이러면 팝을 쓰더라도 데미지 모자라죠. 이러면 통나무까지 들어가더라도, 아, 아까 루카스 선수가 오른쪽 몰아칠 때 이득을 너무 크게 봐버려서 지금까지 잘 쌓아놨던 누적딜, 그런 운영에서 오는 그런 지금까지의 노고가 한 번 역전이 돼버려서 아슬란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아쉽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너무 잘 풀어나갔던 게임인데 역시 브릿지 스팸 덱은 양각으로 찔러주고 찔러주다가 턴 한번 진짜 잘 봤을 때, 한번 딱 뚫렸을 때 이제부터 더 이상 막기가 어려워져 버리는 그런 순간이 오잖아요. 거기서 너무 크게 손해를 보면서 상황이 역전이 돼버렸네요. 아쉽겠다, 그죠? 자, 일단 진화 눈덩이 사이클 돌려주면서 스타트해주는 아슬란 선수고요. 루카스 선수는 대포사수를 준비 좋습니다. 진화 눈덩이기 때문에 가능성으로는 고드릴 쪽 가능성이 높고, 이러면 엘릭서를 와, 토네이도로 킹타워 열어주면서 스타트. 아, 이러면 더더욱 고드릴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루카스 선수는 얼토. 일단 전 경기에 썼던 소스를 생각해봤을 때는 충분히 무덤 가능성도 있긴 해요. 얼토로 할 수 있는 덱이 너무 많기 때문에. 벌룬? 자, 일단은 눈덩이를 안쪽으로 데려와 주면서 뇌전탑으로 깔끔하게 정리까지. 왼쪽에 데몰리셔 데미지는 진짜 간발의 차이로 안 들어왔네요. 아, 아프죠? 2056까지. 스피릿 엠프레스가 벌써 세 번째 나왔어요. 아니, 대회에서 이렇게 픽률이 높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메나가 먼저 건너오면서 스피릿 엠프레스가 이제 딜을 굉장히 잘해주긴 하는데, 아, 두 틱 만에 깨지를 못해서 이렇게 정리가 잘 되네요. 데몰리셔 폭발 데미지로 수비는 잘 됩니다. 야, 진화 메나의 진화 나무꾼의 일스가 들어간 소스예요. 얼법으로 버텨놓고 일단 수비적으로 다시 한번 버티고 들어가는 느낌. 초반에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죠. 메나로 한번 빌드업을 왼쪽으로 해주면서 천천히 이득을 보고 넘어오는 게 중요할 거기 때문에 공중 엠프레스 뽑아주면서 안쪽에서 수비까지 깔끔하게 잘 됐고요. 버텨주는 동안 어느 정도 탱킹이 되기 때문에 스피릿 엠프레스 버텨놓고, 야, 루카스 선수가 확실히 빙결을 좋아하죠. 예전에도 램라이더에다가 빙결을 준비해서 진짜 재밌는 쪼커픽의 느낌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뇌전탑의 안쪽에 있을 때 빙결 써주면서 변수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던 루카스 선수입니다. 일수로 사이클 돌려주고 다시 한번 스피릿 엠프레스 찾아서 힘싸움. 확실히 그냥 딜만 놓고 봤을 때는 한 대 한 대가 세긴 하지만 공속이 느려서 카운터도 너무 명확하기도 하고 6엘릭서라는 그 코스트의 무게를 생각해 봤을 때는 대회에서도 지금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고 있다. 엠프레스가 캐리했다. 저렇게 두 가지 모습으로 나올 수 있는 저런 그런 기믹? 효과가 엄청난 효과를 발휘해서 막 진짜 그걸로 게임을 뭔가 변수를 만들어주고 그런 상황이 나오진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 고드릴까지 수비에 사용을 해주는데 눈덩이를 한 턴 버텨주고 뇌전탑 돌려주면서 여기까지 데스 데미지만 들어가네요. 아무래도 벌룬 입장에서는 건물을 두 개를 뚫어야 하죠. 자, 일단 앞라인에서 버텨놓고 고블린으로 한 턴 딜로스 만들어주면서 진화 뇌전탑. 이건 또 버텨놓은 다음에 눈덩이로 데려와 줄 수가 없죠. 이래서 뒤로 치웠는데 잠깐만, 아스까지 쓰더라도 일단 분노를 받았기 때문에 들어올 만하고 엘릭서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와, 이거 고드릴 나올 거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거고, 이러면 아 근데 뒤에 들어오는 엠프레스 지상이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진데 빙결 쓰면서 아 근데 데미지 들어갈 각이 보이진 않아요. 이런 벌룬 들어갈 각도 없고요. 야, 역시나 이번 경기도 엠프레스가 뭔가 해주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상으로 빠르게 빼주면서 패 돌려주고 뭔가 빙결로 맛있는 그림이 나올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그런 그림이 나와주지는 않았고요.
공중으로도 지상으로도 확실히 좀 아쉬운 value를 대회에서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건물이 쌓여요. 보드를 내면서 한 턴 버텨주고 진화 내전탑 안쪽에 또 쌓아주고, 이거 수비만 하면 결국 10초 버티면 끝나기 때문에 이러면은 펄스로 한 턴 버틴 다음에 튀어나와서 마무리까지. 이렇게 야 1대1까지 아슬란 선수가 쫓아가 줍니다. 여기서 이기는 선수는 승자조 세미파이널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고요. 세 번째 경기, 진화해골의 일스의 호그덱 그리고 진화 내전탑 공개가 됐습니다. 이러면 무난하게 지금 파볼도 빠졌었기 때문에 지진을 쓸 가능성이 있고요. 지진 나와주네요. 그리고 해골 일스가 빠졌기 때문에 오른쪽 아스는 맞아주면서 여기까지. 와, 서로 호그덱. 그리고 호그덱인데 일단 바바통이 확인이 됐습니다. 통나무가 빠져서 그리고 눈덩이도 빠졌기 때문에 바바통을 들어줬어요. 호그랑 바바통이 좀 안 어울린다고도 생각을 하는데 또 어떤 조합을 준비해줬을지. 진화카드가 아직 하나 안 나왔잖아요. 마지막 진화카드는 일단 가능성이 높은 건 진화 로켓병 쪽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루카스 선수는 능광호진 쪽 가능성이 높으니 지금 지진이랑 진화 로켓병이 나오면 끝이죠. 야, 근데 변수로 로켓병이 아니라 진화 마법사를 준비해줬고, 와, 또 변수로 지진이 아니라 번개를 준비해줬습니다. 루카스 선수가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게 번개를 준비하길 잘했군. 마법사, 넌 혼나야겠다. 이런 느낌이 아닐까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야, 아스까지 이어서 킹타워 깔끔하게 오픈해주면서 완마까지. 로켓병을 쓰는 덱도 아닌데 일스를 썼기 때문에 또 킹타워가 열린 건 좀 속상해요. 이게 아스가 빠졌기 때문에 일스를 뭐 써준 걸로 보이는데 차라리 파스를 쓰는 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왜냐면 로켓병이 없어서 킹타워가 안 열릴 거라면 저 일스 자리 때문에 킹타워 열리는 게 좀 속상하긴 하니까요. 그죠? 자, 이러면 진화 내전탑을 굉장히 빨리 녹여주긴 했고, 잠깐만, 아스의 통나무를 쓰더라도 데미지 한 대 무조건 박히고 이거 두 대까지는 안 들어오네요. 자, 그래도 누적딜 많이 들어왔어요. 루카스 선수 이거는 역공턴 살려주고 킹타워는 깔끔하게 열리고 번개로 잘라주면서 한 대까지 들어가 줍니다. 이러면 서로 2200대까지. 야, 자, 앞에 버텨놓고 들어가줄 때 3타까지 치고 민 다음에 스킬을 써주겠죠. 천천히 스킬각을 써주는데, 아, 이러면 너프 먹기 전이었으면 한 턴 버틸만도 해서 진화 로켓병 자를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잠깐만. 이거 오른쪽 로켓병이 누적딜을 줄 수 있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왼쪽에 계속 엘렉서를 써주는 걸 볼 수가 있었고, 진화 로켓병 너무 오래 살긴 하네요. 이거 귀찮죠? 데미지가? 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이거 데미지 들어오면 오른쪽이 2100 초반대까지 빠지기 때문에. 자, 일단은 통나무로 쉴드 벗겨주고 진화의 골로 커버. 이러면 내전탑 상대로, 아, 커버가 법사가 먼저 맞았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방향으로 가진 못했고, 이건 해골로 뭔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있어 보이진 않죠. 딜로스가 또 엄청 생긴 것도 아니고 통나무랑 고블린으로 마무리까지. 번개를 써주고 이러면 데미지 안 들어가죠. 이게 폭탄 타워로 번개 한번 뽑고 법사로 이득 본 다음에 역공각, 이런 그림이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세배 타이밍은 좀 변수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이걸 일단 확실히 잘랐고, 수도자가 확실히 너프 먹더라도 수도자긴 한가 봐요. 계속 뭔가 활용이 되고 있긴 하죠, 대회에서. 해골로 버텨놓고 잘라주긴 하는데 누적딜 들어갈 각은 없어요. 사이클 빠르게 돌려서 한 번 더 들어오긴 하는데 통나무에 녹았고, 이러면 지진 나오더라도 수비각은 있죠? 그렇지. 와, 진짜 타이트한데요? 잠깐만. 아, 로켓병 예측을 못한 건 꽤나 유의미하고, 이렇게 되면 이거 로켓병 엘릭스 한번 뽑고, 아, 고개 절레절레. 아, 너무 큰 실수를 해버려서 남은 시간 10초라 번개로 확실히 틀어막아 주면은 변수는 없네요. 아, 이게 아슬란 선수가 절대 운영을 못한 판들이 아니었어요. 너무 다 잘해줬는데 너무 아쉬운 게 정말 계속 잘 쌓아요. 초중반 너무 잘 쌓다가 후반에 한번 딱 미끄러지는 상황이 꼭 한 번이 나오는 게, 아, 그게 너무 아쉬워요. 폼은 분명히 좋은데 계속 그 한 번의 실수? 거기서 지금까지 쌓아놨던 탑이 그냥 툭 쳐서 다 넘어져 버리니까 아슬란 선수 입장에서는 아, 제가 봐도 이렇게 아쉬운데 얼마나 아쉽고 속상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경기력은 분명히 진짜 좋았거든요.